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결단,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결단, 여호수아의 결단이죠. 이것을 제목 삼고 오늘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 역사 속에 있었던 최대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남자 장정만 칼 들고 싸울 수 있는 용사들만 60만이 넘고 아이들과 그리고 노약자들, 여자들 다 포함하면은 자그마치 200만은 좋게 될 수 있는 이런 거대한 한 민족이 400년 이상 살고 있던 그 터전을 하루아침에 다 버리고 그 민족 대이동을 통해서 바다를 건너서 메마른 광야로 나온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한 출애굽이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 이것을 영도했던 지도자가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입니다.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는 최대 역사 사건으로서 최대의 지도자인 것이죠. 어떻게 한 사람이 그렇게 위대한 기적을 행할 수가 있느냐? 한 나라에서 400년 이상 살았다면 그 400년 살면 바로 그 땅 사람입니다. 바로 그게 고향이고 바로 그곳이 그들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살고 있는 삶의 터전인 것입니다. 그것을 버리고 어떻게 홀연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따라 나설 수가 있습니까? 이게 기적 아닙니까? 그런 기적의 영도자가 모세입니다. 근데 그 모세가 출애굽의 기적을 일으켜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 백성들을 훈련시켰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시킵니다. 함께 고생하면서 훈련합니다. 그 훈련이 다 끝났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천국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만해도 족하다. 너 수고 많았다. 하나님께서 모세 사명이 끝나게 하시고 그때부터 여호수아라고 하는 후계자를 세우고 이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을 인도하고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면서부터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 정복 전쟁을 수행하면서 모든 지역을 다 정복을 하고 제비 뽑아서 나누어 주고 그것이 한 20년 이상 걸립니다.
이 여호수아는 출애굽할 당시에 나이가 한 40세가 되었던 사람이죠. 중년입니다. 나이가 한 40세 되었던 중년이에요. 그때부터 여호수아는 군대 장관처럼 항상 싸우면은 먼저 나가서 그 용사들을 인도하고 싸우는 용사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면 따라 올라가서 중턱에서 모세가 내려올 때까지를 기다리는 비서실장 같은 역할을 하고, 항상 모세가 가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마치 보디가드처럼, 이 모세의 보디가드처럼 모세를 보호하기도 하고 보좌하기도 하고, 또 싸울 때는 먼저 나가서 싸우고 하는 이와 같은 용사였습니다. 그러기를 40년을 모세를 잘 보좌하고, 그래서 후계자가 된 다음에 또한 30년 가까이 더 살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해주는, 그러니까 출애굽이 완결되는 것이 가나안 땅 정복인데, 출애굽 출발부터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백성들한테 땅을 나누어주기까지 그 장장 한 70년 되는 그 길고 긴 세월을 100% 다 지켜보고 경험하고 지도자 그룹에서 활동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야말로 모세 다음 가는 정말 위대한 지도자임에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110세에 이 세상을 떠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110세가 이제 가까이 될 때에 이스라엘 12지파의 모든 그 지도자들 다 모읍니다. 장로들과 그리고 모든 재판관들과 고급 관리들 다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그들 앞에 이제 유언을 남기게 돼요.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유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일생을 두고 살아온 모든 경험을 총집약하고 앞으로를 전망하면서 자기 후손에게 또는 자기 후배들에게 남기는 당부의 말이 유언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유언은 농담이 아니고, 유언은 거짓말이 아니고, 유언은 진실합니다. 심각합니다. 모세가 유언을 남겼고 여호수아도 유언을 남깁니다. 모세가 남겼던 그 유언은 노래였습니다. 노래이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너희들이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것이 모세의 유언이었습니다. 여호수아도 자기 스승 모세를 그대로 본받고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바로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유언, 마지막 설교죠. 고별 설교입니다. 첫째는 강력한 경고를 그들에게 줍니다. 강력한 경고. 모세가 경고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경고합니다. 23장 전체가 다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경고예요. 이 경고 내용을 꽉 엑기스처럼 짜보면은 거기에 아주 대표적인 요절이 나옵니다. 2절을, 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야훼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하나님 그럴 때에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신 하나님이에요. 정말 우리 하나님이라 이 말이죠. 그것은 여호수아 혼자서 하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이 다 보고 경험한 것이다 이런 거지. 네, 너희들이 다 보고 경험한 것이다. 이 모든 나라, 즉 가나안 땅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너희가 다 보았지 않느냐? 너희들이 다 보고 경험한 것 바로 그대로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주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싸워주신 능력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23장 11절로 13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주 엄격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이 땅 원주민들하고 더불어서 왕래하고 소통하고 친하게, 그래서 아들, 딸 서로 교환하면서 사돈관계를 맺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함께 살고 있는 원주민이라 할지라도 원주민들은 원주민으로 살 테니까 너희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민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순수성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알라. 너희들이 돌아서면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멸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여호수아의 강력한 경고요, 유언입니다. 그러므로 뭐 좋은 게 좋다고 다 두리뭉실하게 덕담이나 하고 그렇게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진리는 두리뭉실한 게 아니요. 진리는 칼과 같다 그래. 칼과 같아. 예. 그래서 여호수아의 유언, 바로 그것은 강력한 경고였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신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배반하지 말고 떠나지 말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순수성을 지키라. 만약에 배반하면 확실하게 알라 그랬습니다. 너희들이 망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여호수아 유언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 즉 대언하는 겁니다. 강력한 경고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바로 지도자의 경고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 내용의 핵심을 읽어봅니다. 24장 2절을 한 절만 읽어봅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랬어요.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지만은 하나님이 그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 내셔가지고 갈대아 우르에서 섬기던 다른 신을 버리고 하나님이 인도해 내셔서 야훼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셨다. 그 후손 가운데 야곱이 애굽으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파송해서 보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아론과 모세를 통해서 너희들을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다. 또 광야로 이끌어내셨다. 이끌어내신 하나님이 광야에서 너희들과 함께 하시고 마침내 이 땅을 정복하게 해 주셨다. 이건 바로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 것부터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인 겁니다. 내가 너희 조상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냈다. 이 갈대아 우르가 요새 이라크 지방이고 바벨론 지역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포로가 돼가지고 끌려간 지역이 그 옛날 조상들의 고향으로 끌려간 거예요. 객지로 끌려간 게 아닙니다. 원조상들의 원고향으로, 원적으로 끌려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의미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내신 보람이 없이 너희들은 자꾸 이상한 신들을 섬기니까 고향으로 돌아가라, 원적으로 돌아가라고 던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불러내신 장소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데 자꾸 엉뚱한 신을 섬기니까 필요 없어, 원고향으로 돌아가. 그래서 원적으로 쫓아보낸 곳이 바벨론 지역이요, 아시리아 지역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의 주인이시에요. 너희 원조상부터 시작해서 내가 불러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 조상들의 그 모든 생활을 내가 다 함께해서 여기까지 오게 했다고 하는 역사를 쫙 이야기해 줍니다. 그 역사를 얘기합니다. 24장 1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이크로 제가 안 읽으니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시겠죠. 13절 보면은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었다, 먹는다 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먹고 있는 열매들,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성읍들, 이건 너희들이 수고한 게 아니다. 너희들이 수고하지 아니한 땅에서 너희가 살고 너희가 건설하지도 아니하는 그런 이 성읍에서, 집에서 너희들이 지금 살고 있다. 너희들이 심고 너희들이 농사하지도 아니한 이 무화과와 그리고 이 감람나무, 올리브들, 포도 너희들이 지금 먹고 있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의 수고와 너희들이 피땀 흘려가지고 이 땅을 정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도와줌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선물처럼 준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선물처럼 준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여호수아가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그 백성을 택하시고 조상적부터 불러내시고 애굽에서도 또 불러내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이 땅을 다 정복해서 수고하지 아니한 것을 선물로 주셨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역사를 잊어버리지 말라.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모세가 유언처럼 하나님 말씀을 남깁니다. 세 번째는 뭐냐? 그러므로 결단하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단하라. 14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야훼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야훼만 섬기라. 그러므로, 이게 결론이죠. 여호수아 유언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다른 신들은 다 치워버리라 그럽니다. 다른 신들을 치워버리라. 여호와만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야훼만 섬기라. 430년 동안 애굽에서 살면서 애굽에 온갖 잡다한 귀신들이 많습니다. 그거 섬기는 거 다 치워버리라. 우상을 다 치워버리라. 하나님만 섬겨라. 이것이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강력한 촉구, 강력하게 권고하는 것입니다. 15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만일 야훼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기겠노라. 이것이 결론입니다. 여호수아의 유언의 결론입니다. 모든 다른 잡다한 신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 그런데 하나님 섬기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느냐? 하나님 섬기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거든 강 저쪽, 유프라테스 강 저쪽 옛날 원적 바벨론 귀신들을 섬기든지 아니면 애굽의 귀신들을 섬기든지 너희 섬길 신을 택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섬길 신을 택하라. 나는 나와 내 집은 야훼만 섬기겠노라. 나와 내 집은 야훼만 섬기겠. 너희들이 몽땅 다 귀신 섬겨도 나와 내 집은 야훼만 섬기겠다는 거죠. 이러한 결단을 하면서 촉구합니다. 하나님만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 얼마나 강력합니까? 유언도 이렇게 강력한 유언을 남길 수 있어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복 주십니다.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1초라도 더 살고 싶어서, 야, 그 미국에서 새로 나온 약이 있다는데 그거에 주사 좀 놔. 계속 주사 놔라는 소리만 하고 유언 안 남기면 되겠습니까? 연세가 많은 분들이 많은 교회가 순복음교회, 어떻게 하다가 순복음교회가 양 늙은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그래, 늙었다고 하는 게 그게 슬픈 일이 아니에요. 늙었다는 것은 바로 그것은 성숙하고 경험이 많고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많이 체험했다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노인의 지혜, 늙은 사람들의 이 지혜와 체험을 무시하면 안 되죠. 그러므로 이제 사람이 늙을수록 하나님께 갈 때가 가까이 될수록, 자, 옛날에 선배들은 어떤 유언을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나갔는가, 이거 우리가 유심히 보고 우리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국민들, 백성들이, 이스라엘 12지파의 대표자들이 모두가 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16절을 읽어볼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야훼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라 그랬어요. 그 지도자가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러는데, 아니 올시다, 우리는 저 아세라를 바알을 섬기겠나이다. 누가 그런 대답을 합니까? 다 하나님 섬기겠다 그러죠. 그래서 23절 읽어보면은 약속, 즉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께로 향하라. 그래가지고 세겜에서 언약을 맺게 합니다. 굳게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맺고 난 다음에 증거로 큰 돌을 세웁니다. 큰 돌을 세워놓고 너희들이 이 돌을 볼 때마다 나하고 약속한 거 잊지 마라. 나하고 약속한 거 잊지 마라. 언약의 증거로서 큰 돌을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호수아는 110세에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여호수아의 그 영향이 얼마나 컸던지 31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야훼를 섬겼더라 그랬어요. 그 후손들이 여호수아 사는 동안 여호수아가 죽었지만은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전쟁을 했던 지도자들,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후손들이 다 하나님 잘 섬겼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후손에게 영향을 미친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여호수아의 유언을 읽고 말씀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것은 핵심과 결론이 바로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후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야훼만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예수님만 섬기겠노라. 이러한 영향을 남기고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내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이것이 바톤 터치로 계속 그렇게 이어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1대, 2대도 못 가고 당대 신앙의 불이 꺼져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당대만 예수 믿고 그 자식들부터가 예수를 안 믿어. 이제 그런 그 신앙생활은 그 실패한 신앙생활이죠. 성공하는 신앙생활은 뭐냐? 내가 뭐 대단하게 돈 많이 벌고 뭐 대단하게 인물이 못 되어도 내 후손들이 다 날 생각하면서, 아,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또 우리 어머니가, 할머니가 교회 생활은 참 잘하셨지. 우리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를 본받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 섬기자. 이렇게 해서 그 후손들이 꾸준하게 신앙이 이어가면은 그게 바로 성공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여호수아처럼 아주 위대한 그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향을 미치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이 지난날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 지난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 성경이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 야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후손들이 하나님 섬겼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역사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일 가운데 반드시 알아야 될 일이 뭐냐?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이 되어 주셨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그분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고 계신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이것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즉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이 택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혈통적으로 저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출애굽입니다. 출애굽. 400년 살던 그 종노릇 하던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이 이스라엘 전 역사 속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신 최고의 일입니다. 그러나 이방인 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최고의 일이 무엇이냐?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십자가 부활 사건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이것을 알아야 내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 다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그 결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이에요. 베풀어 주신 은혜를 모르면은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말도 안 나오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일을 알면 하나님을 섬겨야지, 하나님만 섬겨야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같은 그러한 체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일을 아는 영적 지식, 이것이 우리 안에 가득하면 우리 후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조상이 될 수가 있다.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수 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이렇게 유언을 남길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여호수아의 유언을 읽었습니다. 한 사람 일생을 살고 남기는 유언은 참으로 엄중합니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하면서 이제 너희들은 다른 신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권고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권고를 받고 하나님만 섬기고 우리도 하나님 하신 일을 깨닫고 알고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을 촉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우리 온 가족들이 예수님 잘 섬기고 하나님 잘 섬기는 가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